안녕하세요, 포도입니다. 오늘은 페리페라의 올테이크무드팔레트 구 호 어? 핑크? 너 지금 라벤더하는? 을 가져왔습니다. 여쿨러들의 심장이 아주 코덕코덕할 팔레트인데요. 오늘 팔레트 발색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밝고 맑은 퍼플 핑크 glitter인 아이시 글로우와 팔레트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라벤더 오팔 glitter 프로즌 오로라입니다. 아이시 글로우는 맑게 발색되는 반면 프로즌 오로라는 뭉침있게 발색이 되네요. 매트 컬러 발색입니다. 피부가 뽀용해지는 라벤더 클라우드, 베이비 핑크 컬러의 헤븐스 핑크, 헤븐스 핑크보다 살짝 핑크빛이 도는 프로스티드 핑크, mute한 음영의 뮤트 로즈 브루, 조금 더 쿨한 장밋빛의 페이디드 페탈 워터, 마지막으로 회브라운 컬러의 무니 브라운입니다. 발색 스와치를 보여드리면 어? 핑크? 너 지금 라벤더 하는? 이라는 이름처럼 핑크 베이스의 라벤더 느낌이 조미료처럼 가미되어 있는 컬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리페라 기존에 나왔던 쿨톤 mute 팔레트 사 호 뮤트론 우리를 봐 로즈로와 발색 비교해보면요. 이번에 나온 구 호가 더 light해지고 핑크 라벤더 색감이 강해졌더라고요. 구 호 발색만 봤을 때는 라벤더 느낌이 정말 조금이구나 싶었는데 확실히 비교하니까 라벤더 색이 많이 도네요. 그리고 glitter 차이가 있더라고요. 구 호 glitter가 사 호보다 사이즈도 커지고 더 촉촉한 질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출시한 라카의 뉴레벨 아이섀도우 팔레트 포지션 컬러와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제 발색을 보시면 light한 컬러감은 라카와 페리페라가 비슷하지만 뒤에 컬러들이 라카가 더 purple색이 들어가 있어서 더 진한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컬러별 눈 발색도 보여드릴게요. 베이스 컬러감의 헤븐스 핑크입니다. 정말 light한 핑크예요. 저는 여쿨 컬러는 정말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프로스티드 핑크 컬러입니다. 헤븐스 핑크에 핑크가 한 방울 들어가 있는 색감이에요. 여쿨 팔레트가 다른 톤에 비해서 색감 차이가 적은 편인 것 같아요. under에는 뮤트 로즈 브루 컬러입니다. 자연스러운 음영에 붉은기가 있는 말린 장미 컬러예요. 그리고 페이디드 페탈 워터 컬러인데요. 뮤트 로즈 브루와 비슷한데 뮤트 로즈 브루에 살짝 cool함이 더해진 컬러감입니다. 그리고 가장 어두운 컬러의 무니 브라운입니다. 가장 어둡다고 하지만 여쿨 팔레트가 아닌 다른 팔레트에 비해서는 연한 컬러감이에요. 이제 glitter 아이시 글로우입니다. 나 완전 여쿨이야 라고 얘기하는 컬러예요. 정말 차가운 색감의 glitter입니다. 그리고 프로즌 오로라 glitter입니다.
아이시 글로우보다 굵은 펄감의 라벤더 glitter예요. 이 glitter는 한 번에 밀착이 돼버려서 blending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블러셔 겸용으로 나온 라벤더 클라우드 컬러 발라줄 건데요. 이런 밝은 라벤더 컬러 바르실 때 왜 이렇게 발색이 안 돼? 하고 계속 올리시면 어느 순간 볼만 창백해져 있을 거예요. 제가 색감을 보여드리려고 여쿨룩보다 많은 양을 눈에 올렸는데요. 정말 light하고 뽀용뽀용해서 저 personal 컬러로는 상극이더라고요. 오늘 여러분께 페리페라 구 호 어? 핑크? 너 지금 라벤더하는 보여드렸고요. 저의 리뷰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